맛있어요.
식전 메뉴 옥수수 스프를 먹은 후 이제 드디어 메인 메뉴 오므라이스가 완성되었어요.
아, 진짜.
조금 더 따뜻하게 먹기 위해서 폭신폭신한 계란 이불은 직접 제조실에서 만들고 미리 준비한 소스도 따뜻하게 데웠어요. 소스까지 뿌려진 오므라이스를 한 분 한 분께 배식합니다.
와, 소스 직접 하신 거예요?
네? 네.
음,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소스 배합의 밸런스도 좋았고 폭신폭신한 계란 이불에 야채
어, 소스 맛있다.
오, 진짜 맛있어?
베이컨이 듬뿍 들어간 볶음밥의 삼합이 너무 잘 어울렸어요. 제가 이번에는 십오 인분이 아닌 십 인분 볶음밥을 준비를 했는데 역시나 양이 부족해서 라면 다섯 개를 추가로 끓였어요. 라면이 끓는 동안 식후 디저트로 먹을 바나나 레몬 스무디를 만들었어요. 바나나, 레모네이드 원액, 우유만 넣고 갈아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제 이 차전 라면이에요. 십 인분 오므라이스를 클리어하시더니 라면도 마치 처음 드시는 것처럼 너무 잘 드시는 팀장님들이 정말 대단한 생각이 들었어요. 바나나의 크리미함과 레모네이드의 상큼함이 입안을 산뜻하게 깨워주는 스무디가 완성되었어요.
음? 오, 맛있어요. 아, 이게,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어, 이거.
인도 라씨가 살짝 떠오르는 바나나 레몬 스무디를 끝으로 기나긴 점심 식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니, 아까 라씨 있잖아, 라씨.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